맥스트가 될 것 같네요. 21,945원 매수가에 12% 비중. 저요, 2021년 12월에 이걸 매수했는데요. 소장님 물타기를 해서 지금 손절을 해야 되나? 희망이 하도 안 보여서 도움 요청드립니다. 라고 사연을 보내주셨어요. 오늘 물타기 하신 분들 많네요. 네. <laughs> 자, 이거 희망이 좀 보이지 않는다고 하는데 뭐 모멘텀 구원투수가 될 만한 모멘텀 없나요?
<laughs> 예. 그렇습니다. 좀 뭐 애플에서 XR도 나오고 또 그 전에 이제 메타에서도 VR도 나오고 그랬는데도 너무 기대가 큰 것이 실망으로 바뀌었는지 몰라도요.
그러니까요.
결국은 이제 보급 속도라든가 가격이라든가 과연 제대로 판매가 되겠느냐 여러 가지 이런 그 의문점들이 되다 보니까 우리 관련된 메타버스와 관련된 여러 가지 뭐 컨텐츠를 물론 맥스트는 제작하고 판매하는 그런 어떤 회사가 될 수도 있겠는데 그런 부분들이 지금 전혀 맥을 못 추고 있다라고 보실 수 있겠습니다. 지금 차트의 모습을 한번 보시겠는데요. 사실은 올 초에 여러 가지 기대감들이 좀 많이 있었죠. 그래서 이렇게 이제 급등을 했었습니다. 요때 이제 좀 잘 대응을 하셨으면 좀 낫지 않았을까. 그러니까 만약에 2021년도부터 들고 계셨다고 그랬는데, 그러니까 이걸 하나의 방법입니다, 여러분들. 우리가 물타기를 언제 하냐면 내가 이제 2021년도 때부터 만약에 급락을 했던 이러한 과정들 속에서 여러분들이 이렇게 보시면 이런 어떤 제대로 된 어떤 급반등이 나오는 요 시점들, 이때 11,000원이라든가 12,000원에 물타기를 하셨으면은 16,000, 7,000원에 얼마든지 매도하고 나올 수 있었단 말이죠. 근데 지금은 다시 또 반등을 했다가 하락하는 구간이 어떤 시장의 모멘텀이 없다는 얘기입니다. 그리고 또 빨간 다이아로 전환되는 듯 했다가 다시 또 빨간 선으로 바뀌고 또 단기적인 시그널은 뭐 매도 시그널이 계속 나오고 있어요. 자, 이것을 캔들하고 같이 이제 보시면 다행스럽게도 이 1차적인 저점은 지난번에 요 10,000원에 대한 지지력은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번에 10,000원이 또 깨지면 안 돼요. 10,000원이 깨지면은 추가 상승 반등을 하기 힘이 부족하니까 10,000원의 지지력을 먼저 확인하자. 그리고 다음 자리들은 시간이 걸릴지 몰라도 이 종목은 여기 이렇게 급등했던 자리가 하나가 있습니다. 4월 달에 요때 이 자리 13,000원, 4,000원 정도 되겠죠. 그 시점까지 조금은 인내하시고 다행히 비중 12%시니까 그때 가서 다시 한번 문의를 주시면 좋겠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때 다시 한번 또 이야기를 주시기 바라겠습니다.